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박정숙이고 올해 68살입니다. 작년 이맘때만 해도 저는 그저 평범한 할머니였어요. 아들 둘, 딸 하나 키우느라 평생을 살았고 매일 아침 7시에 일어나 아침밥 차리고 남편 도시락 싸보내고 집안일 하다가 저녁 또 차리고 그렇게 하루가 가는 정말 평범한 아줌마였죠. 그런데 작년 4월 건강검진을 받고 나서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저를 보는 표정이 심상치 않더군요. 박정숙 씨, 추가 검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 한마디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일주일 뒤 다시 병원에 갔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제 눈을 똑바로 보지 못하고 말했어요. 폐암 4기입니다. 이미 간과 뼈로 전이가 되어. 그 뒤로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어요. 귀가 먹먹하고 눈앞이 하얘지더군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버스 창문에 비친 제 얼굴을 봤어요. 언제부터인가 깊게 패인 주름, 하얗게 센 머리, 이게 정말 나일까 싶었습니다. 68년을 살았지만 제 삶에는 뭐가 남았을까요? 남편은 5년 전에 먼저 갔고 아이들은 다들 결혼해서 자기 살기 바쁘고 큰아들은 미국에서 교수로, 둘째는 부산에서 의사로, 막내딸은 서울에서 회사 다니느라 명절에나 얼굴 한번 봅니다. 그날 밤 혼자 부엌에 앉아 있다가 문득 생각이 났어요. 내가 정말 하고 싶었던 게 뭐였지? 평생 남편하고 아이들 뒷바라지 하느라 내 꿈은 생각도 못하고 살았는데. 서랍을 뒤지다가 오래된 일기장을 발견했어요. 20대 때 쓴 일기였죠. 언젠가는 세계 일주를 하고 싶다. 파리의 에펠탑도 보고 이탈리아에서 진짜 피자도 먹어보고. 그때는 꿈이 참 많았네요. 그런데 결혼하고 아이 낳고 시부모 모시고 살다 보니 그런 꿈들은 다 잊어버렸어요. 여행은커녕 동네 찜질방 가는 것도 눈치 보여서 못 갔으니까요. 의사 선생님은 항암 치료를 권했지만 저는 거절했어요. 항암 치료 받으면서 병원 침대에 누워 있다가 가는 것보다 남은 시간 동안 제가 하고 싶은 걸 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그날 밤 버킷리스트를 만들었습니다. 세계 일주하기, 번지점프하기, 문신하기, 머리 염색하기 빨간색으로, 나만의 카페 차리기, 책 쓰기, 영화 엑스트라 출연하기, 록 콘서트 가기, 혼자 캠핑하기, 손주들과 놀이공원 가기. 리스트를 쓰면서도 웃음이 나왔어요. 68살 할머니가 이런 걸 한다고? 하지만 이제 와서 뭘 못하겠어요. 남은 시간이 얼마나 되든 이제는 저를 위해 살기로 했습니다.
다음 날부터 준비를 시작했어요. 먼저 은행에 가서 적금을 해지했습니다. 평생 모은 돈이 3억 정도 되더군요. 아이들 결혼시킬 때 다 써버리고 그래도 조금씩 모은 돈이었어요. 여권부터 만들었습니다. 68년 살면서 여권은 처음 만들어 봤어요. 사진 찍을 때 사진사가 어디 가시려고요? 하고 묻길래 세계 일주요 하고 대답했더니 깜짝 놀라더군요. 첫 번째 목적지는 파리였습니다. 비행기표 끊고 호텔 예약하고 혼자 하는 게 처음이라 어려웠지만 인터넷 검색하면서 하나씩 배웠어요. 출발하는 날 큰아들한테 전화가 왔어요. 엄마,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다음 달에 한국 가려고 하는데. 아니야, 바쁘면 오지 마. 엄마는 잘 지내. 사실은 그때 공항으로 가는 길이었어요. 파리에 도착했을 때 정말 꿈만 같았습니다. 공항에서 시내로 가는 기차를 타고 창밖을 보는데 눈물이 났어요. 내가 정말 파리에 왔구나. 68살에 처음으로 에펠탑을 봤을 때의 감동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었어요. 사진으로만 보던 그 탑이 제 눈앞에 우뚝 서 있었으니까요. 탑 꼭대기까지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서 파리 시내를 내려다봤습니다. 여보, 나 드디어 왔어. 당신이 살아 있었으면 같이 왔을 텐데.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옆에 있던 젊은 커플이 제가 혼자인 걸 보고 사진을 찍어주겠다고 했어요. 혼자 오셨어요? 한국 사람이었습니다. 네, 버킷리스트 이루러 왔어요. 와, 정말 멋지세요. 그 말에 기분이 좋아졌어요. 멋지다는 말 얼마 만에 들어보는지. 루브르 박물관에서 모나리자도 보고 세느강에서 유람선도 탔어요. 프랑스 빵집에서 크루아상도 사 먹고 노천 카페에서 커피도 마셨죠. 20대 때 꿈꿨던 그 모든 걸 하나씩 해나갔습니다. 이탈리아로 넘어가서는 베네치아와 로마를 다녀왔어요. 콜로세움을 보면서 역사책에서만 보던 곳에 제가 서 있다는 게 신기했습니다. 진짜 이탈리아 피자도 먹어봤는데 솔직히 한국 피자가 더 맛있더군요. 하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고 있다는 게 중요했죠. 여행하면서 SNS도 시작했어요. 손녀딸이 가르쳐준 인스타그램이라는 걸로요. 사진 올리고 글 쓰는 게 재미있더라고요. 팔로워가 100명 넘으니까 뿌듯하기도 했고요. 한국으로 돌아와서는 번지점프를 하러 갔습니다. 경기도 가평에 있는 번지점프장. 63빌딩 높이라고 하더군요. 발판에 서니까 다리가 후들후들 떨렸어요. 할머니, 정말 하실 거예요? 직원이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네, 꼭 해보고 싶었어요. 뛰어내리는 순간 정말 모든 게 멈춘 것 같았어요. 바람 소리만 귀를 때리고 심장은 미친 듯이 뛰고. 그런데 무섭기보다는 시원했어요.
평생 짊어지고 있던 짐을 한 번에 내려놓은 기분이었달까요? 그 다음은 문신이었어요. 작은 나비 문신. 손목에 새겼습니다. 할머니가 문신을요? 타투이스트가 놀라서 물었어요. 나비처럼 자유롭게 살고 싶어서요. 미용실에 가서 머리도 빨갛게 염색했어요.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이 낯설었지만 20살은 젊어 보이더라고요. 어머니, 정말 잘 어울리세요. 미용사 아가씨가 칭찬해줬어요. 록 콘서트는 정말 대단했습니다. 귀가 찢어질 것 같은 음악 소리, 펄쩍펄쩍 뛰는 젊은 이들 사이에서 저도 같이 뛰었어요. 옆에 있던 20대 청년이 깜짝 놀라서 쳐다보더군요. 할머니 대박이에요. 영화 엑스트라도 해봤어요. 할머니 역할로 하루 종일 촬영했는데 영화에는 3초 정도만 나왔지만 그래도 뿌듯했습니다. 카페도 차렸어요. 작은 컨테이너 카페. 하루에 커피 10잔 정도만 팔지만 제가 직접 내린 커피를 손님들이 맛있다고 해주니 행복했어요. 혼자 캠핑도 갔습니다. 강원도 계곡에 텐트 치고 모닥불 피워놓고 별을 보면서 와인 한 잔. 살면서 이렇게 평화로운 순간이 있었나 싶었어요. 책도 썼어요. 68년 인생, 이제야 시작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자비 출판이었지만 내 이름이 적힌 책을 보니 가슴이 벅차 올랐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몸이 이상했어요. 아침에 일어나려는데 힘이 하나도 없고 숨쉬기도 힘들었습니다. 병원에 가니 의사 선생님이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이제는 정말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하지만 전 마지막 버킷리스트가 남아 있었어요. 손주들과 놀이공원 가기. 막내딸에게 전화했습니다. 주말에 애들이랑 놀이공원 가자. 할머니가 데리고 갈게. 엄마, 갑자기 무슨 일이에요? 그냥 애들 보고 싶어서. 그 주말 손주 셋과 함께 에버랜드에 갔어요. 7살, 5살, 3살. 할머니, 회전목마 타요. 할머니, 솜사탕 사주세요. 아이들의 제잘거림이 그렇게 예쁠 수가 없었어요. 퍼레이드를 보면서 큰 손녀가 제 손을 꼭 잡고 말했어요. 할머니, 사랑해요. 그 순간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할머니도 너희들을 정말 정말 사랑한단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차 안에서 잠든 아이들을 보면서 생각했어요. 이제 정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구나. 다음 날 세 아이에게 전화했습니다. 다음 주에 다들 시간 좀 내줄 수 있니? 엄마가 할 말이 있어. 무슨 일이에요, 엄마?
다들 걱정스러워했지만 전 그저 웃으면서 말했어요. 그냥 얼굴 보고 싶어서. 아이들이 모두 모인 날 제가 지난 1년 동안 한 일들을 얘기했어요. 파리 여행, 번지점프, 문신, 모든 것을. 그리고 마지막에 고백했습니다. 사실 엄마, 작년에 암 진단을 받았어. 말기야. 아이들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엄마, 왜 말 안 했어요? 큰아들이 소리쳤습니다. 치료받으면 되잖아요. 왜? 둘째가 울부짖었고 막내는 그저 울기만 했어요. 미안해. 하지만 엄마는 후회 없어. 평생 너희들하고 아빠 뒷바라지 하느라 못 해본 것들을 다 해봤거든. 정말 행복한 1년이었어. 그래도 치료를 받았어야죠. 치료받으면서 병원에 누워있는 것보다 이렇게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사는 게 엄마는 더 좋았어. 그날 밤 아이들과 오랜만에 함께 잤어요. 어릴 때처럼 제 품에 안겨서. 엄마, 이제라도 치료받아요. 제발. 막내가 흐느끼며 말했어요. 그래, 이제는 너희들과 함께 있고 싶어. 남은 시간이 얼마나 되든. 지금 저는 병원에 입원해 있습니다. 항암 치료를 받고 있어요. 몸은 많이 힘들지만 마음은 평화롭습니다. 창밖으로 벚꽃이 피었어요. 작년 이맘때 진단받았을 때도 벚꽃이 피어 있었죠. 그때는 절망적이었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이 1년 동안 저는 정말 살았습니다. 68년 인생 중에서 가장 나답게 살았어요. 무엇도 눈치 보지 않고 하고 싶은 걸 다 했으니까요. 어제 의사 선생님이 말했어요. 환자분 표정이 많이 밝아지셨네요. 네, 할 일을 다 했거든요. 병실 침대 옆에는 제가 쓴 책이 놓여 있어요. 68년 인생 이제야 시작합니다. 정말 그랬어요. 68살에 시작한 인생이 가장 찬란했으니까요. 매일 아이들이 번갈아가며 병문안을 옵니다. 손주들도 자주 와요. 할머니, 나 중간고사 100점 받았어요. 우리 할머니가 최고야. 그런 아이들을 보면서 생각해요. 내가 남기고 갈 것들이 뭘까? 집도 돈도 아니에요. 제가 보여준 용기와 도전 정신, 그게 아이들에게 남는 가장 큰 유산이 아닐까요? 인스타그램 팔로워는 이제 10,000명이 넘었어요. 많은 분들이 응원 메시지를 보내주십니다. 정숙 씨 덕분에 저도 용기를 얻었어요. 할머니의 도전 정신 정말 멋져요. 어제는 한 70대 할아버지가 메시지를 보냈어요. 저도 버킷리스트 만들어서 하나씩 실천하고 있습니다. 당신 덕분입니다. 정말 뿌듯했어요. 제 작은 도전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용기를 준다니. 이제 제게 남은 시간이 얼마나 될지 모릅니다. 하지만 두렵지 않아요. 충분히 살았고 충분히 사랑했으니까요. 오늘도 벚꽃잎이 날립니다. 바람에 흩날리는 꽃잎처럼 저도 곧 흩어지겠죠. 하지만 제가 남긴 이야기는 오래오래 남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 글을 읽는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기다리지 마세요. 언젠가 시간이 나면, 언젠가 여유가 생기면, 그런 언젠가는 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지금 하세요. 하고 싶은 일, 만나고 싶은 사람, 가고 싶은 곳. 내일은 없을 수도 있으니까요. 저는 68살에 시작했지만 여러분은 더 일찍 시작할 수 있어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마음먹은 그 순간이 가장 젊은 때예요. 봄날의 벚꽃처럼 짧지만 찬란하게. 그게 제가 선택한 삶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그리고 기억해 주세요. 박정숙이라는 68살 할머니가 마지막 1년을 얼마나 멋지게 살았는지. 사랑합니다. 모든 분들을. 그리고 다시 한번 말합니다. 인생은 지금부터입니다.